네, 안녕하세요. 이음TV입니다. 네, 이어서 수익을 내는 이음TV예요. 오늘도 네, 주식시장이 아주 좋습니다. 미국 시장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면서 네, 우리나라 시장도 오늘 장중 최고점을 아직 돌파를 못했지만 종가 대비 네, 최고점을 돌파를 했네요. 지금 시각이 1시가 네, 조금 넘었는데 1시 3분. 오늘 월요일장 5월 10일 월요일장 아주 좋습니다. 네, 업종 차트를 보면은 전고점은 돌파를 했어요. 네, 전고점은 돌파를 했고, 장중 최고점, 네, 주봉을 보면은 장중 최고점은 아직 네, 약간 돌파를 못했네요. 종가 대비는 돌파를 했기 때문에 네, 우리나라도 종가 대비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고 있네요. 물론 뭐 장이 끝나봐야 네, 끝판에는 어떻게 끝날지 알겠지만 현재로서는 아주 뭐 40포인트가 넘게 네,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뭐 거의 네, 지금 현재 11%로 올라가지고 네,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이제 10%만 더 올라가면 1000포인트를 회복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안심 종목이 다들 뭐 아주 뭐 올라가고 있어요. 특히 저번에 네, 저가에 수익을 내고 매도한 종목이 오늘 아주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안심 종목은 장기 투자하면 기본이 더블이라고 했잖아요. 네, 기본이 더블이라고 제가 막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풍강이 네, 아주 엄청나게 급등이 나와가지고 거의 뭐 네, 상한가를 찍었었어요. 찍었다가 지금 풀렸는데 5,680원에 거래가 되고 있네요. 5,680원에. 네, 이건 2,600원에 2,600원에 추천했던 종목인데 계속 올라가가지고 네, 4,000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또 계속 올라가죠. 결국에는 5,670원. 네, 주식 농사를 졌으면은 네, 엄청나게 수익이 났죠. 기본이 벌써 더블은 더 갔잖아요. 기본이 더블이라고 했는데 엄청나게 갔습니다. 풍강. 네, 그리고 네, 풍강 못지않게 더 잘 가는 게 있는데 동양에스텍 상한가를 쳤어요. 동양에스텍은 저번에 여기서 팔았죠. 네, 3,000원대 좀 늦게 팔아가지고 3,300원에 매도한 분도 계시고 3,000원에 매도를 했는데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교육 받으신 분은 다 알 거예요. 네, 몇 번을 얘기했죠. 기업 분할과 그 감자나 그 기타, 네, 액면 분할 이런 걸 해가지고 아니면 무상증자에서 권리락을 했다든가 해서 재상장이 되든지 아니면 새로 주식이 가격이 매겨져가 시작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더블은 간다고 했어요. 그리고 한 달을, 네, 한두 달 조정했다가 매수를 하면은 권리라겠죠. 예, 몇 번 설명했잖아요. 한두 달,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두 달 조정을 보였을 때, 그 하방 경직을 보였을 때 매수를 하면은, 근데 안심 종목이어야 된다고 했어요. 아무 종목이라는 게 아니고 안심 종목일 경우에, 네, 매수를 하면 기본 더블은 간다고 했습니다. 저번에 2,100원대에서 매수를 했었죠. 2,100원대. 조금 높이 잡으신 분들은 2,300원대, 400원대 잡으신 분도 있었어요. 이 당시에. 그래도 걱정 말고 기다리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뭐 지금 오늘 상한가가 4,295원이니까 더블 갔잖아요. 벌써. 네, 두 달 만에. 그러니까 한두 달 조정 보였을 때 매수를 하면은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길어봐야 3개월에 안에 더블 간다 했습니다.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다고 강조를 했는데 상한가도 먹을 수가 있고, 상한가 쳤잖아요. 결국에는 오늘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 내일이면 벌써 5,000원까지 갈 수 있으니까 더블 이상, 네, 두 달 만에 더블 갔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기서 잡았으면 더블이 두 달이 아니라 한 달 만에 간 거죠. 한 달 만에. 여기서 잡았으면은 한 달 만에 갔네. 두 달이 아니라 여기서 잡았으니까 여기서 팔았죠. 우리가 한 달 만에 갔네요. 한 달 만에. 앞전에 제일 먼저 기다리지 않고 코앞에서 잡아서 두 달 만에 간 거고, 이건 상당히 빨리 갔네요. 상당히 한 달 만에. 이게 왜 그랬냐면은 얘기했잖아요. 제가 주식은 소형주일수록 좋다고 했잖아요. 이게 만약에 소형주가 아니고 중형주였다면 몇 달 걸려요. 몇 달 조정하고 올라간 데는 몇 달 걸립니다. 근데 아주 소형주이기 때문에 빨리 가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가장 주식을 할 줄 알면 소형주일수록 좋고, 그리고 할 줄 모르면 대형주를 해가지고 수익은 많이 안 나지만 위험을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보다 중요한 게 뭐죠? 손실 안 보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모르면 대형주를 하라겠죠. 삼성전자 같은 거로. 그 대신 좀 답답한 건 있어요. 네. 이렇게 뭐 상한가도 먹고 뭐 하루아침에 뭐 10% 20% 수익을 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안 까먹으니까 상장 폐지도 안 당하고, 네, 그런 거로 해야 됩니다. 모르면. 알면 절대 소형주로 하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네, 아즈텍WB, 네, 2,600원, 2,500원대, 네, 매수하라겠죠. 오늘도 한 10% 가까이 올라가가지고 지금 현재는 8% 올라가는데 2,910원에 거래가 되고 있네요. 이 종목도 뭐, 네, 3,000원 이상까지는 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아직 뭐 매도 타이밍은 아니고, 지금 들어가려면 조금, 네, 올라갔죠. 네, 감안해가지고 들어가요. 다시 또 이렇게 빠지면 손실 보기 때문에 또 올라가도 별로 먹을 게 없고, 그러니까 지금 들어가면은 소액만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기다렸다가 조정이 나오면 들어가고 아니면은 다른 종목을 접근을 해야 되겠죠.
네, 그리고 오늘 또 안 올라가는 건 없지만 그래도 조금 많이 올라가는 종목, 그렇게 안 간다는 화천기계 뭐 징그러워서 팔았대요. 네, 팔면 그렇게 하면 돈 못 벌어요. 뭐 다른 종목 들어가서 수익을 내면 괜찮지만은 뭐 오늘 2,900원 가까이 올라갔잖아요. 2,900원 가까이. 네, 이 종목도 2,500원, 2,200원, 네, 매수를 했기 때문에 수익이, 네, 500원 정도는 수익이 난 겁니다. 그럼 20%예요. 20%면 적은 게 아닙니다. 요즘 장에 개미들 손실 보고, 네, 아주 우왕좌왕하는 분이 많고, 그런데 이게 수익을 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운이 딸면은 뭐 막 갑자기 아까 좀 전에 동양에스텍 마냥 더블도 먹지만은 운이 안 딸면 한 20% 먹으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많은 분들은 여러 종목 사놓으면 돼요. 뭐 금액이 적으신 분은, 네, 빨리빨리 순환매 이렇게 올라갔을 때 매도 치고 또 나오고 다른 거 들어가고 순환매를 빨리빨리 돌려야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심 종목은 다 수익을 주니까, 네, 기다리면 된다고 했잖아요. 네, 오늘 메타 바이오메드도 다시 또 올라가고 있네요. 저번에 3,100원에 털고 나왔는데 다시 또, 네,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매수 가능하거든요. 이 정도 금액에서는. 물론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갔지만 여기까지는 안 가요. 지금 장이 좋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잡아야 되는 겁니다. 이런 데에서. 그럼 다시 또 가게 돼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장이 좋을 때는 좀 높이 여러분들이 눌림목 줬을 때는, 네, 매수가 들어가는 게 원칙입니다. 네, 그리고 코리아에이스 1,700원 찍고 오늘 급락이 나왔다가 다시 또 1,600원, 현재는 1,500 보합에, 네, 거래가 되고 있네요. 이런 종목은 조금 회사가 좋지는 않아요. 조금 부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가면 안 되고 소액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지금 뭐 결산기가 아니기 때문에 위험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기 때문에 회사가 봐서 조금 안 좋다 싶은 건, 네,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리고 조금씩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네, 바로바로, 네, 팔고 나오는 게 원칙입니다. 네, 웹스 같은 경우도, 네, 눌림목을 저번에 2,500원 찍고 터치하고 2,100원까지 장이 안 좋을 때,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라고 했잖아요. 오늘 뭐 2,600원까지 올라갔었네요. 네, 엄청나죠? 2,200원에만 잡았어도 벌써 뭐, 네, 300원, 400원 수익이 난 거니까 수익률이 단기간에 엄청납니다. 저번에 지수가 좀 빠질 때 겁먹지 말고, 네, 하락장이 아니기 때문에 조정장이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그때 매수하신 분들은 또, 네, 수익이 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빠질 때 여러분들이, 네, 수익이 나야 돼요. 뭐 주식, 좀만 빠지면 겁먹고 이런 식으로 하면 주식 못 합니다. 네, 벌써 뭐 장이 이렇게 좋은데도 미리 주식 빠질 걸 걱정하시는 분도 있는데, 주식은 모르니까 그래요. 모르고 또 손실도 많이 보고, 심리적으로, 네, 공포에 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보고 종목을 볼 줄 알면은, 네, 절대 공포를 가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락하면 또 그때 또 하락하는 대로 대응을 하면 되거든요. 주식은 대응이라고 했잖아요. 대응이라고 제가. 주식은 절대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는 거지, 네, 미리 걱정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뭐 비 오면 우산 챙기면 되는 거지, 뭐 비 올 걸 미리 걱정해가지고 우산 들고 다닐 필요는 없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똑같아요. 주식도 빠질 때 그때 대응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올라갈 때 수익 내면 되고, 여러분들이 종목을 볼 줄 모르고 우왕좌왕 하기 때문에 장이 좋아도 수익을 못 내고, 그래서 그런 결과가 나오는 거지. 수익을 막 계속 꾸준히 내다 보면은, 네, 마음에 평정심도 생기고 또 주식에 대한 공포도 사라지고, 여러 가지로 주식 투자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종목을 볼 줄 모르면 힘들어요. 네. 뭐 한스바이오도 뭐 그렇게 애먹여도 결국에는 15,000원까지 갔잖아요. 10,000원, 네, 10,000원, 10,000원, 1,000원대 초반에서는 잡으라고 했는데, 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지금 50%의 수익률이 40, 50% 됩니다. 엄청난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기다릴 줄 모르면 주식 못 합니다. 네, 제가 준 종목 수익 안 난 종목 없잖아요. 다 수익 나고 대박이고. 그런데도 돈을 못 벌고 있는 사람이 개중에 있는데, 기다리지 못하고 본인 마음대로 하고, 엉뚱한 사람 말 듣고 배운 대로 안 하고 그러면 소용없습니다. 네, 태평양 물산도, 네, 계속 올라가다가 여기서 살아겠는데 한번 눌림목 준 다음에 또 상승을 타잖아요. 또 고점 찍게 돼 있거든요. 왜냐하면 안심 종목이기 때문에, 네, 아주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을 알고 믿고 그리고 투자하면은 주식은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안 받고, 네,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이 주식을 제대로 하려면 종목을 볼 줄 알아야 된다겠죠. 네, 오프라인 교육에서 종목을 아주 쉽게 볼 수 있는 방법, 아주 주식을 쉽게 가르친다고 했잖아요. 어렵게 배우면 써먹도 못해요, 여러분들이. 네, 그렇기 때문에 쉽게 배우고 싶으신 분은, 네, 5월달은 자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6월달, 네, 6월달에 오프라인 교육이 있으니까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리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혼자 잘 안 되시는 분, 네, 문의를 하시고 주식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락할 거는 미리 걱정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때, 네, 대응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락할 때는 여러분들이 헤지를 못 거는 위치에 있다 그러면은 다 팔아버리고 기다리든지 아니면은 절반에도 매도를 하고 인버스를 좀 사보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응을 하는 게 좋아요. 주식은 대응이라고 했잖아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비 다 맞는 거예요. 비 올 때는 우산 얼른 피고 비 그치면 또 우산 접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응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비 올 때 돈 벌으려면 여러분들 빨리 우산 피고, 네, 우산 장사하면 돼요. 그러면 돈 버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헤지를 걸면 되는 거예요. 쉽게 헤지를. 그러면 아무리 비가 오고 폭락이 와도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네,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줬잖아요. 유튜브에 다 영상이 있고 폭락장에 수익 난 거 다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고 또 배우고 공부하고 간접 경험도 쌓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네, 오늘 방송은 이만 마치고, 네, 내일 아침 방송에 뵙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음TV였습니다.